빠르게 질주하는 선수들의 엉덩이를 보라! 깊이 들어가지 않고 수면 근처에서 이동하는 중입니다. 내려갔다 올라가는 시간이 아깝기 때문에 수평에 가깝게 움직이는 것이죠. 우리도 수면 근처에서 접영 웨이브를 해보자. 스노클 착용하여 시선을 살짝 앞을 보게 하면 됩니다. 출수킥, 입수킥 타이밍을 맞추면서 웨이브는 하는데요. 여기서 만약 습관적으로 물속 깊이 들어가 버린다면 스노클 구멍 안에 물이 다 들어가서 콜록콜록 멈추게 됩니다. 살기 위해서 웨이브를 얇게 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이죠. 물론 처음부터 웨이브를 얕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기초는 깊이 내려갔다 올라오는 아리랑 접영이 완성되고 그 다음 단계가 웨이브를 얕게 하여 엉덩이가 수면 근처에 머물게 하면 되는 것이죠. 물론 깊이 들어가도 속도가 빠르게 유지된다면 이게 딱 정답이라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엉덩이가 수면 근처에 있으면 왠지 모르게 고수의 향기가 나는데요. 접영 시 몸이 수면에 가깝게 접근하라 눈과 분명 엄지척을.